자, 오늘은 전기장판을 수리해 보려고 하는데, 자, 전원을 on 시키고 이제 on 시켰는데 불이 안 들어오죠? 불이 안 들어오고 이제 따뜻해지는 감이 없어서 한번 수리 한번 해볼게요. 전원 끄고 꼭 플러그 제외한 다음에 나사. 조금 오래된 것 같아요, 모델 자체가. 이렇게 개봉돼 있는, 개봉할 수 있게 돼 있는 형태가 좀 요즘에 그렇죠. 그리고 자, 이렇게 있고, 자, 자세히 보면 네온 램프가 탔죠. 이렇게 원래 네온 램프의 색깔은 이렇습니다. 예, 뚜렷하게 다르죠. 이걸로 교체해 볼게요. 네온 램프는 우리 이제 AC 220용인데 이제 저항을, 전류 제한을 걸고 쓰면 되는데, 이 양단에 얘는 지금 75V, 예, 75V 이상 불이 들어온다고 돼 있고, 그 다음에 떨어져서는 60V, AC 60V 요까지는 켜진다고 돼 있어요. 자, 이제 요것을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교체를 했습니다. 기존 거와 교체한 거. 자, 이 교체한 상태에서 전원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불 들어오는 게 보이죠? 이게 정상입니다. 자, 이렇게 불 들어오는 거 정상. 자, 근데 따뜻해지지 않아요. 전기장판이 따뜻해지지 않아 가지고, 그러면 이제 퓨즈도 정상이고, 전원 들어와서 퓨즈도 정상이고, 이렇게 찍어봤어요. 자, 다이오드에 놔두고 찍어보니까, 자, 다이오드 이렇게는 동작 안하고, 이렇게는 삑 0.57V, 이렇게 플러스에서 이 짝대기 있는 마이너스로 0.57V 정상이죠. 이것도 0.57V, 이것도 0.57V. 자, 거꾸로는 흐르면 안되고, 오케이. 다른 것들은 멀쩡한 것 같아요. 그러면 얘가 문제인 것 같은데, 얘가 뭐냐면 이렇게 봤더니 3812B예요. 트라이액이에요. 트라이액. 트라이액이 뭐냐면 트라이액이 이게 다이오드가 지금 이 플러스와 이렇게 플러스와 마이너스, 마이너스와 플러스 이 두 개가 같이 연결돼 있는 겁니다. 같이 연결돼 있는데 이쪽 방향과 이쪽 방향이 같이 들어가 있는 소자가 우리 다이액이라고 하는데, 얘는 트라이액, 이제 다리 핀이 세 개라는 뜻이에요. Tri 세 개라는 뜻이고, 하나가 이제 게이트, 이제 on off를 할 수 있다라는 게이트고, 나머지 두 개가 이쪽 순방향, 역방향 이게 둘 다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AC에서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이렇게도 흐르고 저렇게도 흘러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게이트에다가 신호를 딱 주면은 이렇게 전류가 흘렀다가 또 신호가 이런 거꾸로 이렇게 흘렀다가 이제 그걸 제어하는 게 요 트라이액입니다. 트라이액이 맛이 갔을 거예요. 그래서 트라이액을 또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불량난 트라이액이에요. 불량난 트라이액이고 이건 새로 교체한 거예요. 근데 이제 동일한 게 없어서 조금 더 용량이 큰 걸로 했어요, 얘보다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동작을 또 해보면 이게 자장파라고 해서 들리나요? 찡 하면서 나오죠? 이게 자장 온열 매트라서 찡찡거리고 온도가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수리가 된 것 같아요. 오늘의 수리는 네온 램프, 그 다음에 이 트라이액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자, 동작을 확인했으니까 다시 조립을 해봐야 되겠죠? 저는 꼭 플러그 빼고. 자, 근데 이게 자, 역으로 조립하면 되는데, 자, 여기 이제 볼륨 키에 보면 켜지고 꺼지고 똑소리 나죠? 네. 요 꺼진 상태에다 놓고, 꺼진 상태에서 꺼짐으로 갖다 놔야 되겠죠? 그리고 요것도 보면 여기 홈이 있어요. 홈이 탁 있고 여기 홈이 있어. 그러면 홈과 홈 사이에 탁 넣고 딱 해서 꺼짐 상태에 꽂아서, 자, 꺼짐, 고온 이렇게 조립을 하면 됩니다. 자, 자, 좋았으니까 자, 동작을 한번 해볼까요? 자, 플러그 꽂고, 자, 전원 인가되지 않을 때는 소비 전력이 아무것도 안 먹고 전원 on 하니까 불 들어왔죠? 불이 보이죠? 자, 다시 꺼볼게요. 껐을 때 불 안 들어오고, 켰을 때 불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올려볼게요. 고온. 자, 소리랑 찡찡 하면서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끝!